이게 무슨 맛이지? 우리 소리 모기에게 또 쥐어 뜯겼습니다. 아니 모기가 왜 있니? 왜 있니? 우리 소리 왜 이렇게 모기가 물까요? 정말 어떡하면 좋을까요? 소리야, 장난치면 안 돼. 장난치지 말고 드세요.
누가 이렇게 때린 것 같다.
오빠가 때렸지, 오빠가 때렸지. 우리 애기 오빠가 때렸지. 우리 소리 좀 보세요. 눈탱이 반탱이 됐어요. 모기가 물었어요. 조식 먹고 있는데 밥을 잘 안 먹습니다. 조식 추가할까 말까 하다가 어제 밤에 소리 그래도 아침 어떻게 먹어야 될지 몰라서 추가했는데 내일은 추가 안 하겠습니다. <laughs> 뿅. 근데 우리 소리 예전부터 레몬 이런 것도 먹었었어.
아빠 여기 앉을까?
잘 먹는데?
내일까지 먹고 안 먹을 것 같아.
어, 이것만 먹어.
소라 껍질 말고 요, 요, 요쪽.
너무 시원해서 그거 먹는 건가?
요쪽 먹어, 요쪽. 요쪽이 맛있어. 음.
어, 어, 안 돼.
이렇게.
별론가 봐. 오렌지 하나만 더 줘, 그럼.
소라, 요, 요, 요거 더 줄까? 요거 새 거 갖다 줄까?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먹는데.
새 거 갖다 줄게, 그럼 요거.
아, 세게 갖다 줘. 소라, 소리 눈탱이 어떡해. 아니, 모기가 진짜 우리 소리만 물어요. 아, 진짜. 어떻게 하면 좋아요. 간지러워서. 소리, 얼굴이 어떻게 하면 좋아요. 내일, 내일이랑 내일 모레도 어떻게 하면 좋아요. 아빠한테 인사합니다. 잘 갖고 오라고 인사합니다. 영혼 없이 인사합니다. <laughs> 자고 일어나서 부은 눈과 모기의 눈이 합쳐져서 이렇게 되었습니다.
소리도 안녕 해줘야지, 아빠한테.
우리 안녕 계속하고 있었어. 진짜야.
그랬어?
음, 오렌지 같이 나눠 먹어요. 소리야, 과일 많이 먹어라.
자, 아빠도 하나 먹어야겠다.
<gasps> 냠냠. 소리 맛있어요? 아이, 맛있어요. 아이, 맛있어요.
자, 짠!
맛있대.
아빠 먹을 건데, 이거?
아, 엄마? 아이, 고마워. 고마워.
음, 맛있다. 와, 진짜 맛있다.
짠.
오, 오렌지 맛있네.
제주도잖아요.
음. 아, 맞다. 우리 제주도지? 와, 존맛탱이야. 음.
근데 나도 소리처럼밖에 못 먹겠네.
나도 어려워, 먹기가.
<laughs>
와, 너무 맛있다, 소리야. 왜 또 먹어? 너무 맛있어. 와, 맛있어. 달콤한데? 우리 오늘 감귤농장 가서 귤 딸 거예요. 냠냠. 뿅.